오늘 뭐 저기 1대0으로 졌지만은 우리가 전반전에 결정적인 세트 플레이 찬스에서 우리가 득점을 했다면 우리가 뭐 상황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또 뭐 골 결정력 싸움에서 우리가 상대팀한테 졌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선수들이 뭐 투혼을 발휘해가지고 어떤 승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, 예, 또 부상도 좀 있고 이래가지고, 예. 뭐 저기 황지웅 선수 같은 경우는 2군에서 꾸준히 훈련을 충실하게 했고, 그리고 또 훈련하는 과정에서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뭐 들어가서 뭐 나름대로 자기 몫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뭐 항상 뛰는 선수들이 다 뛰었다고는 생각합니다. 예, 근데 뭐 전반전에 그 플라타 선수가 조금 또 부진했기 때문에 뭐 안 뛴 황지웅 선수를 빨리 교체했고, 예. 뭐 변화는 크게 줬다고는 생각 뭐 하지는 않습니다. 예. 예, 경기 전에는 뭐 통화는 안 했고, 그 전에 뭐 몸이 불편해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또, 예. 그러니까 마무리 경기 남은 경기 후회 없이 그냥 최선을 다하라고, 예, 선수들한테 다 독려 잘해가지고 마무리 잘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받았습니다. 예. 사실은 오늘 경남전이 어떤 승리하는데 모든 초점을 두고 저희 선수들이랑 어떤 투혼을 발휘해서 꼭 승점 3점을 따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아쉽게 졌지만 또 남은 경기 6개 남았는데 뭐 가능성도 있다 생각해서 남은 경기 뭐 한 게임 한 게임 뭐 승리할 수 있게끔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. 뭐 사실 주앙이나 뭐 플라타, 아리아스 뭐 용병이기 때문에 득점에 대한 그런 부분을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. 그렇지만 뭐 나름대로 경기장에서 득점할 수 있게끔 노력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뭐 골 결정을 못 하다 보니까 좀 몸이 무겁게 보이는 것 같고, 예. 준비를 잘해가지고 뭐 다음 경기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가 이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비 쪽으로 다 내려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공간 스페이스가 없어가지고 자기 홀딩으로 뭐 개인기 위주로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워낙 또 수비 조정이 오늘 경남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또 유효 슈팅은 뭐 기록하지 못했지만은 끝까지 뭐 부상으로 또 교체도 안 되는 상황에서 10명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싸운 것에 대해서는 선수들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. 네, 상대가 뭐 내려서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끌어올리기 위해서 중거리 슈팅 많이 때렸는데 그라운드 사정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제가 또 주문도 그렇게 많이 했고, 예, 했습니다. 예, 근데 뭐 좀 부자연스럽게 그 유효 슈팅이 안 나온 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뭐 고쳐 나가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Kaže, prava prvenstvena utakmica dva tima koja su u crvenoj zoni. Mislim da smo bili bolji za ovaj jedan gol. Koliko smo dobili utakmicu, toliko smo bili bolji. Imali smo i još neku šansu, ali kod nas je evidentno da teško postižemo gol. Moram da pohvalim igrače, kaže. Ali u ovom periodu koji je pred nama od 2 nedelje, 2,5 nedelje koliko ima slobodno, kaže, verovatno će nam se priključiti i igrači 44, 22, 11 i moćemo imati onda veći izbor. Ova pobeda je bitna jer drži atmosferu ovih 15 dana, radnu. I sledeću utakmicu čekamo sa puno optimizma. Više mi je žao one utakmice koja je prošla nego ove. Tamo smo dominirali, imali posed lopte preko 80%. Ali ovako smo trebali igrati i u Gangonu tamo, gde smo izgubili. Danas je, kaže, danas je trebala da boli glava, a ne noge. Kaže, danas glava treba da boli, ne noge. Ne možemo govoriti o lepoj utakmici, ali o 3 boda možemo da govorimo. I to je nam je bilo najpotrebnije. Ovo je, reci, jedan mali poklon koliko smo mogli da napravimo navijačima i svima koji će, kažem, biti i napraviti atmosferu za Džeđu kod kuće. Ništa nije gotovo i ostaje otvorena borba do kraja. Kaže.